21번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요런 게 지금 문제가 되죠. 요거하고 요런 거. 자, 요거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단 요거를 제곱해 볼게요. 양변 제곱해 보겠습니다. 양변 제곱해 볼게요. 그럼 a 플러스 2, a의 마이너스 1승은 16이죠. 자, 그래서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1승은 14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요. 자, 요걸 또 제곱해 보겠습니다. 양변 제곱. 양변 제곱이에요. 제곱해주면 a의 제곱 플러스 2 a의 마이너스 2승 14 곱하기 14예요. 4, 4, 16, 5, 196이죠. 196. 자, 그러면 a제곱 a의 마이너스 2승이 194가 나오죠. 자, 요건 194라고 나왔어요. 자, 그럼 요걸 이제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세제곱 해볼게요. 자, 여기서 세제곱 해보겠습니다. A의 2분의 3 플러스 3 a의 2분의 1 a의 마이너스 2분의 1. 자, 요거 세제곱하면 a의 마이너스 2분의 3승 세제곱 4, 4, 16에서가 64. 여기 이해가 안 되는 학생은 다시 공부해야 돼요. 자, 요거는 또 뭐가 됩니까? 4가 되겠죠. 4가 돼서 a의 2분의 3승 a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은 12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52가 되겠죠. 자, 그래서 분자는 52에다가 4를 빼주면 48, 194에다가 2를 빼주면 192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48에다가 4를 곱해주면 8, 4, 32, 4, 4, 16, 192가 나오죠. 48로 약분하면 되는 거죠. 48로 약분하면 1이 되고, 48로 약분하면 192를 48로 약분하면 4가 돼서 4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